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사십일 페이지에 있는 여호수아 십사 장 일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의 분배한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이제 가나안 땅을 다 서른한 왕을 죽이고 아직도 남아있는 땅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땅은 많이 있지만 일단적으로 이제 이, 이 일반 백성들은 큰 아낙 자손을 제외하고는 다 죽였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점령한 것, 이제 여호수아가 점령한 것이라 그렇게 봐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점령한 것. 앞으로 남은 땅에 더 점령할 땅은 있는데 여호수아가 일단 나이가 이제 많아서 더 점령하기 어려움으로 지금까지 점령한 것에 대한 분배를 이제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오늘의 제목은 믿음의 말을 끝까지 하는 자에게 땅을 주셨다. 믿음의 말을 끝까지 하는 자에게. 아, 우리가 믿음의 말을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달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 믿음의 말을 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갈렙은 믿음의 말을 하다가 생명이 위태롭게 여호수아와 모세와 이 갈렙이 생명이 위태로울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계속 반복해서 외쳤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크게 기쁘게 하는 일이었다. 그래서 크게 기쁘게. 오늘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변절합니다. 우리 뭐 기독교인들 뭐 아마 뭐 백 명 중에 한 명 나오겠어요? 우리 뭐, 뭐 팔백만이 천만이라 하는데 아마 육이오 때처럼 전쟁이 일어나면 순교자가 뭐 몇 명 나올라 모르겠네. 예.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끝까지 죽음을 무릅쓰고 지켰는 거기에 대한 보상을 오늘 우리에게 분배 과정에서 나타납니다. 자, 일 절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이 분배에 이, 이, 이 참여한 지도, 분배 지도자를 바로 여기 말합니다. 제사장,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그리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족장들이 모여서 이 재산을 분배했다는 것이지요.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분배 방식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했다는 것이지요. 그 방법은 에, 이제 열두 지파를 나누고 앞에서 분배받은 두 지파와 반 지파를 빼고 <clears throat> 남은 지파를 이제 아홉 몫으로 갈라놓고 그것을 이제 제비 뽑아서, 제비 뽑아서 간다. 그것을 뭐 어, 이리 간다, 어리 간다 저렇게 해서 하면 곤란하니까 뭐 산악지대도 있고 평지도 있고 이러니까 그걸 다 일일이 못 가, 아예 막 제비 뽑아가지고 그 뽑는 곳으로 가라고 그렇게 해서 뽑았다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그러니까 이, 이 세 지파는 이미 이제 가까이 두 지파 반은 이미 받았으니까 그건 제비뽑기에서 참여 안 한다는 것이지요. 사 절입니다. 레위 사람에게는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레위 사람은 예, 땅을 일반 사람들과 같이 땅을 받지 못했다는 것이지요. 그 대신에 레위 사람들은 자신이 거주할 집과 또 어, 가축들을 이제 성도들이 가져온 그 가축들을 먹일 농지만 이제 조금 주고는 모두가 이제 이 분배에는 빠졌다는 것이죠. 그것은 이 성도들이 가져오는 그것을 가지고 먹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오, 어, 이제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이 모든 과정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한 대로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적 통치자는 누구냐? 바로 모세였다는 것입니다. 알겠죠? 왜? 모세의 말대로 하는 거니까. 예, 모세의 예, 하나님께서 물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지만 모세가 말한 대로 어, 계속적으로 그렇게 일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 통치자는 모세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그때에 유다 자손들이, 유다 자손이, 그리고 유다 자손의 대표는 갈렙이었습니다. 갈렙은 유다 족속이었는데 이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이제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가 이제 앞에서 말했듯이 나이가 이제 많아가지고 이제 더 전쟁하기가 어려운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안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전쟁해서 앞으로 아직도 많은 땅들을 더 점령하라고 하는데도 모세가 참 이, 이 그 여호수아가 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응?
이 여호수아가 억지로라도 하면 하나님께서 죽이지 않고 일을 하게 하실 텐데 이 여호수아가 어쨌든 요지부동입니다. 일을 안 합니다. 예. 하면 하나님 힘을 줄 텐데 하지 않고 그냥, 그냥 쉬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쟁을 더 안 치니까 분배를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분배 과정을 보고 이제 분배가 끝나자 갈렙이 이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서 하는 말입니다. 칠 절입니다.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를 하였고, 성실한 마음. 이것은 이제 어떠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지금으로부터 약 사십오, 사 년 전에, 예? 지금으로부터 약 사십사 년 전에 첫 정탐 때에, 예? 예, 갈렙의 나이가 그때에 마흔 살이었다. 지금은 갈렙이 팔십다섯 살입니다. 알겠죠? 지금은. 그런데 그때 마흔 살 때에 정탐꾼으로 갔는데 그때에 이, 이 백성들에게 보고를 말입니다. 했다는 것이죠. 보고했다. 여기 보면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했다. 성실한 마음. 성실한 마음이란 뭐냐? 끝까지 믿음으로 보고했다. 끝까지 믿음으로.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듯이, 제목에서 말했듯이 끝까지 믿음의 말을 하는 자에게 땅을 주셨다 그랬는데, 당시의 상황은, 당시의 상황은 이제 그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화가 나가지고 돌을 주섬주섬 주워가지고 죽이기를 시작을 해서 죽이려고 했다고 말이에요. 죽이기로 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입니다. 끝까지 믿음의 말을 하는 거예요. 여호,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말씀대로, 여호와 하나님 말씀대로, 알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대로 우리가 쳐들어가면 이긴다. 예? 그러니까 돌을 들어가지고 죽이려고 하는데도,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은 짧게 정했지만 거기에 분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알겠죠? 우리말로 하면 이놈의 새끼들이 막 무슨 말을 하고 있나, 이 정신 나간 놈들아, 이가 야 이놈들아. 그 사람들은 키가 말이야 삼 미터 사 미터 되고 막 성이 높고 말입니다. 어, 잘 먹고 막 장대하고 말입니다. 무기도 많고 한데 뭔 우리가 빈손으로 가지고 우리가 이긴다고 말을 될 소리라 이놈들아 그랬다 그러지. 아니. 그런데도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응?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 말씀대로 쳐들어가면 이깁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나중에 보면 거기에 보면 하, 옷을 막 찢으면서 우리가 쳐들어가면 이긴다니까 하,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계속 외쳤단 말이에요. 계속 계속 외치니까 이놈들이 도저히 안 되겠구만, 완전 미쳤구만. 이놈들은 때려 죽여야 된다. 우리는 때려 죽이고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한다. 그랬다. 응? 때려 죽인다. 응?
그때에 이제 성실한 마음이 뭐요? 죽기를 각오하고 나는 죽여라 이러면 죽여라 죽여라 그래도 나는 하나님 말씀을 놓지 못한다. 말씀대로 가면 이게 돼 있다. 그리고 이제 뭐요? 지금 이제 완전히 이제 증명이 된 거죠. 완전히 증명. 그때는 이제 믿음으로 한 거지만 지금은 증명이 됐죠. 예? 증명되고 이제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돼요. 예? 중간에 가가지고 사람이 너무 반발하면 합니다. 아닌가? 내가 너무 지나치나? 극하면 그건 믿음이 아닌 거라. 그건 믿음이 아니고 그걸 다른 말로 뭐요? 변절자라 하는 거예요. 배신자라는 거예요. 배신자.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뭐예요? 다 배신자잖아. 배신자. 배신자, 하나님을 배신했으니까 뭐요? 우리가 보통 보면 믿음을 끝까지 주장 안 한 사람들이라 할 수 있지만 좋은 말이고 그거는 또 다른 말로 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신, 거역했다고 말이에요. 거역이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신한 거다. 알겠죠? 배신하니까 그 사십 세 그 당시에 사람들 뭐요? 이십 세 넘는 사람들은 다 죽었다네, 거기서. 예, 다 죽었다. 원인 모를 병으로 다 죽었다. 원인 모를 병으로. 원인 모를 병으로. 병명이 없이 다 죽었다. 서서히 다 죽었다. 그 사람들이 다 죽고 이제 하나님이 다시 여기 가나안 땅에 오게 들어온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 믿음이 뭐냐? 응? 믿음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확실히 알면 그 말씀을 죽을 때까지 그들이 나를 죽여도 믿고 가야 되는 거라. 그 사람이 누구요? 스데반이요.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계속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이분들은 안 맞아 죽었지만 똑같은 거예요. 이, 이 여호수아 갈렙도 맞아 죽을 수 있었는 거라. 하나님이 안 지켜줬으면 맞아 죽은 거라. 스데반처럼. 스데반은 순교의 반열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안 지켜줬어. 죽었는데 이 사람들과 뭐 갈렙의 신앙과 똑같다고 말이에요. 여호수아와 계속 그 말 맞다 주장하니까 돌이 맞아가 돌로 무덤이 되어버린 거예요. 예? 그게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믿음이다. 사람들은 얄팍한 그 믿음이 아니야. 변절되는 그런 믿음이 아니야. 배신자야. 배신자.
뒤에 또 같은 말이 나옵니다. 팔 절입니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 예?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믿고 믿음으로 말한 것이 뭐요? 죽기까지 계속 죽이면 죽여라. 나는 말씀대로 그대로 믿을 뿐이다. 예? 그대로 믿는다. 그게 뭐요? 충성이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다른 데서 우리가 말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계시록에서 말씀하는데 그것이 뭐야? 바로 충성이라는 거야. 알겠죠? 스데반처럼 죽여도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반복 반복해서 말하는 것이 뭐다? 그게 충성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다 그 말이에요. 너무 환경이 어렵고 너무 힘드니까 아이고 내 좀 이따 하지, 아이고 다음에 믿지 뭐, 소나기 지나가 난 다음에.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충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변절자지, 배신자지. 네. 자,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여호와가 갈렙이 예, 이 죽음을 무릅쓰고 끝까지 믿음으로 가나안 땅을 쳐들어가면 이긴다고 말한 그 충성이라는 것이죠. 알겠죠? 이 충성을 보고, 이 충성을 보고 계속적으로 이제 말을 하지요. 충성에 대해서, 성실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충성을 보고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기를, 아니, 그때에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충성하는 모습을 보고 아주 유명한 예언을 합니다. 유명한 예언을 모세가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아주 유명한 말을 하는데, 내 모세가 맹세했다. 맹세. 알겠죠? 내가 여호수아와 그 이, 이 갈렙을 향하여 내가 맹세한다. 너에게 맹세한다. 내 발로 앞으로 네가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에게 기업이 될 것이다. 네 땅이 될 것이다. 그럼 네 땅이 될 것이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말을 끝까지 할 때에 땅을 얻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영적으로 말하면 믿음의 말을 끝까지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가면 땅이 있는 거라. 다른 사람은 땅이 자기 땅이 없다니까. 자기 땅이 없어. 순교자 외에는 자기 땅이 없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싸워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싸워야 내 땅이 있는 거예요. 응? 싸워야. 싸운다는 뜻은 뭡니까? 죽기를 각오한다는 거지. 예. 싸우다는 죽을 수 있는 거야. 죽기를 각오하고 싸운다는 거야. 죽기를 각오 안 하면 안 싸우는 거지, 사람들이. 물러서 버리는 거지. 포기해버리고, 예? 복종해버리지. 응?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야, 이 참 우리 보세요. 죽기를 각오하고 믿음을 지키고 충성한 사람들은 말입니다. 또 뭡니까? 땅을 보존받을 뿐만 아니고 말입니다. 하나님 뭐요? 생존하게 했다 하는 게 여기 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응? 생존하게 했다. 예? 하, 우리가 그 앞에서 말했잖아. 이 보통 말이 아니야 이거는. 예? 그 수많은 사람들이 말입니다. 그 같이 갔던 사람들, 그 이보다도 이 갈렙보다 더 나이가 저 이십 대 이상 다 죽었으니까 갈렙보다 나이 적은 사람도 있잖아요. 갈렙이 그 당시 마흔 살에 갔으니까 스물한 살, 두 살짜리도 갈 수 있는 거라. 근데 말입니다. 거기에 이 사람들이 말입니다. 스무, 스무 살 넘는 사람은 다 죽었다니까. 원인 모를 병으로. 원인 모를 병. 원인이 없다니까. 시름시름 킥. 예. 시름시름 킥 죽는 거예요. 예? 병이 없는 거야. 어, 병이 있어야 뭐 고쳐달라고 하든지 말까 하니까. 그러니까 병도 없고 뭐 시름시름 킥 하면 죽어버려. 응? 그런데 여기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다 죽었는데 살려줘. 믿음의 말을 하니까, 죽을 각오를 하니까 하나님이 도로 건강 주시더라. 네? 여기 보면 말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말입니다. 비실비실비실 하는데 말입니다. 나이 요셉 갈렙보다 좀 나이가 많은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갈렙은 말합니다. 아직까지 나는 마흔 살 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랬어요. 예? 얼마나 건강한지. 마흔 살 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내가 지금 뭐 칼 들고 마음껏 싸웁니다. 그때도 뭐 하루 종일 싸웠으면 지금도 하루 종일 싸웁니다. 예? 다시 말하면 내가 믿음으로 장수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이에요. 믿음으로 장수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가 여기서 봐서 믿음으로 땅을 얻게 되고 믿음으로도 장수하게 된다. 알겠어요? 음?
십일 절입니다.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았어. 하, 너무나도 참 좋은 말입니다. 야, 어찌 이럴 수가 있노? 예? 믿음의 말을 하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뻤으면, 얼마나 좋았으면, 예? 힘이 안 없어지는 기라. 팔십다섯 살 됐는데, 예? 전쟁 치러 나간다는 거예요. 전쟁 치러 나가. 내가 앞장설 테니까. 예. 내가 앞장선다. 응? 여호수아가 전쟁을 앞에서 그랬듯이 여호수아가 전쟁을 안 나가니까 내가 당신이 못 빼앗드는 땅, 하나님이 허락한 땅 내가 빼앗들겠다 말이지. 응? 지봉을 내한테 달라 그 말이지. 지봉을 내한테 달라. 응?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쟁의 주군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이 있는 자가 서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 있는 자가 앞장 안 서니까 어떻게 돼? 차순위로 믿음의 사람을 세우는 거야. 믿음의 장수를 세우는 거야. 그러니까 이 뒤에 보면 여호수아가 갈렙에게 축복 기도를 하는 거예요. 다 축복 뭐요? 자신이 받은 영적 단검, 음? 칼을 뭐요? 그 위엄을 갈렙에게 위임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갈렙에게 위임한다. 축복한다. 어. 그러면서 이는 내가 지금 사십 대나 팔십오 대나 동일한 힘이 나옵니다. 알겠어요? 동일한 힘입니다. 건강의 비결은, 건강의 은혜는 믿음의 말 때문에 주어진다. 알겠어요? 믿음의 말 때문에. 믿음의 말을 해야 하나님이 나를 건강하게 합니다. 예? 내 부정적인 말을 하고 그러면 안 돼. 예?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해. 예? 믿음의 말을 해야 돼. 예? 믿음의 말. 옛날에 우리나라 그 이야기에도 그런 게 있잖아. 예. 바보 온다를 키운, 응? 그 여인 보면, 예? 바보를 데려와가지고 자꾸 용기를 길러줘. 예? 훌륭한 장군으로 만들었다. 예? 십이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그날에, 응? 믿음의 말을 한, 한 그날에 이 여호수아가 모세를 통해서 맹세를 받아가지고 땅을 이미 그때 얻었어. 응? 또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 말이에요. 예. 믿음의 그날을 두고두고 하나님은 기억하고 복을 주는 거야. 예? 하나님을 배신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배신한 그날을 두고두고 복을 빼앗아가고, 믿음의 말을 죽기를 각오하고 믿음의 말을 한 한 그 여호수아와 갈렙은 두고 두고 복을 주는 거야. 두고 두고. 응? 그리고 입 조심해야 돼. 입 조심. 사람이 자꾸 그 상황에 따라 판단하면 안 돼. 응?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믿음의 말을 계속해야 되지. 응? 이것이 분배 외에 아직 빼앗지 못한 아낙자손 앞에서 우리가 또 다윗 그 이 보면 아직까지 빼앗지 못한 아낙자손들의 땅이 있다. 그렇죠. 아낙자손 땅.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블레셋 땅도 있고 여러 아직까지 많은 땅을 더 빼앗아야 되는데 가장 또 그 그 땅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과 적배 있는 것이 바로 아낙자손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 아낙자손은 뒤에도 나옵니다만은 그 아낙자손은 굉장히 키가 장대한 그, 그 굉장히 그, 어, 그 지금으로 말하면 거인족이죠. 거인족. 거인족인데 이 여 말고도 거인족이 좀 더 있는데 여기에 있는 거인족은 다른 데 있는 거인족보다 더 큰 거인족이라. 예. 제일 세계에서 제일 큰 거인족이라 여기 있는 게. 그리고 제일 힘든 거라. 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십삼 장에서 말하듯이 그 말이죠. 하나님 이 땅과 그의 아직도 많이 빼앗아야 할 땅이 있는데 이 땅을 여호와께서 빼앗으라 했다. 빼앗으라. 예? 빼앗으라 했으니까 그걸 내한테 주세요. 내가 빼앗아서 내가 쓰겠습니다. 그 말, 내가 쓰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유다 땅은 배분을 받긴 받았는데 벌써, 예? 이 갈렙 덕에 뭐요? 많은 땅을 받, 받은 것이지. 예? 많은 땅을 왜? 네가 밟은 땅은 네가 영원히 <laughs> 네와 네 자손이 한다 했으니까. 예? 그리고 유다는 땅은 유다는 땅을 많이 얻은 거지. 응? 많이 얻은 거지. 왜? 갈렙 덕분에. 예.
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그러니까 앞에서 이 여호수아는 이제 기력이 없으므로 갈렙이 달라고 하니까 그냥 자기의 영권을 뭡니까? 갈렙에게 위임해 준 거예요. 알겠어요? 축복은 능력을 위임한다, 그런 뜻이다. 이 말은 전쟁이 자신이 끌지 못하니까 갈렙이 네가 정권을 가지고 와서 싸워라, 그렇게 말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 정권을 가지고 가니까 아주 쉽게 이기는 거죠. 십사 절 헤브론이 그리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개배되어. 이 말씀을 보면 싸우는 자에게 뭐야? 땅을 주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쉽게 얻어버린 거예요. 알겠죠? 예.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하늘나라 땅이 있습니다. 또 다른 이 말로는 말입니까? 영적 터가 주어진다. 영적 터가 싸워야. 알겠지? 음. 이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하나님께서 이 아낙 자손을 아주 쉽게 이기게 해줬는데, 이 다른 말로 아까는 우리가 성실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키고 죽을 각오로 충성했다는 뜻인데, 이걸 다른 말로 뭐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 완전히 쫓았다. 예? 그러니까 이 팔십오 세 된 노장이 가서 이 땅을 차지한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다. 예? 온전히 섬겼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긴다 하면 이기고 진다 하면 지기고 그 말이에요. 후퇴하라 하면 후퇴하고 전진하라 하면 전진하고 계속. 그것이 뭐다? 온전히 따르는 거다. 예. 온전히 따르는 거다. 이 여호수아는, 이 갈렙은 온전히 따랐다. 다른 사람은 막 힘들고 안 된다, 막 죽일라 하든지 말든지 간에 막 쳐들어가면 이긴다고 계속 하나님 말씀대로 막 안 굽히는 거예요. 예. 그게 뭐요? 온전히 쫓는 거다. 예? 사람 눈치 보는 걸 온전히 쫓는 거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는 공짜가 없다, 그 말이에요. 믿음의 말을 해요. 믿음의 말을 해야 하나님이 나를 도와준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 충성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때가 되면 선물을 준다. 알겠죠? 그래서 하나님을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말이라. 알겠죠? 끝까지 말이고 배신자가 될 것이냐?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땅을 차지하고 영적 땅을 차지하고 영원한 승리를 거둘 것이냐? 응?
십오 절입니다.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예? 많은 거인이 있는데 중에도 여기 있는 거인은 가장 큰 거인이었다고 말이에요. 제일, 응? 어려운 상대였다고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그 여호수아도 이제 나이 핑계지만 뭐야, 나이가 너무 험악한 지역이니까 자기가 나이가 있어 못 가겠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갈렙이 가가지고 이 믿음의 사람이 가가지고 그것을 아주 능히 이겨버린 거예요. 예? 능히 이겨버린 거예요. 그것도 뭐 정군이 데려간 것도 아니고. 응? 갈렙은 하나님의 은혜로 쉽게 이겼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 전쟁이었다. 그렇게 말해요. 알겠어요? 응? 음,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있는 여호수아도 승리를 했지만, 예? 믿음의 대장인 이 갈렙도 승리를 하더라. 알겠어요? 승리를 하더라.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모시고 계시든지 아니면 믿음의 사람이라도 되어야 된다. 네, 자손이라. 믿음의 사람이 되어도 하나님이 땅을 준다 그 말이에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귀한 말씀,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존귀 영광 여호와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은혜를 베푸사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영을 모시든지 아니면 갈렙처럼 믿음의 사람이 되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복을 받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 영원한 하늘나라의 땅을 차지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될 줄 믿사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